안녕하세요. 엘리의 방입니다. 오늘은 망고를 귀여운 글씨로 쓸 거예요. 망고는 중국어로 망고라고 읽어요. 우선 귀여운 글씨 기본 획으로 써볼게요. 이번에는 지난번 영상처럼 획을 굴려서 쓸 건데 웃는 모양처럼 굴려보세요. 이번엔 반대로 굴려보고 웃는 것처럼도 굴려볼게요. 이번엔 굴리는 획에 망고를 그려볼게요. 굴리는 방향에 따라 웃는 표정과 우는 표정을 만들 수 있어요. 컨셉에 따라 서로 다르게 적용 가능해요.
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우는 획을 다 적용했는데 웃는 획 글씨랑 표정을 비교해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下次见吧.